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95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아멘. 한라산도 우리나라 명산입니다만 저쪽에 설악산도 참 아름다운 산입니다. 그런데 설악산 주변에 미시령으로 가든 또 한계령으로 가든 다 눈에 들어오는 또 명소가 있는데 울산 바위입니다. 보기만 해도 야, 참 우람하고 위엄을 갖추고 마음이 어찌 보면 든든해지게 만드는 게 울산 바위입니다. 오늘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서 구원의 반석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는데, 이 구절에 쓰인 반석이란 말은 어떤 조그만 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울산 바위처럼 커다란 바위를 가리키는 표현이 반석이라는 말입니다. 시인이 하나님을 묵상하는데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할까라고 했을 때에 나에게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구원은 울산 바위와 같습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고백했으면 그렇게 표현했다는 말씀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울산 바위와 같다고 지금 시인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먼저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어떻게 바위가 저렇게 크게 설악산의 한 귀퉁이에 저렇게 탁 앉아있을까? 우리나라에 있는 바위들 중에 멋진 바위 시상한다고 금강산으로 모여라 그랬는데 실수해서 금강산까지 못 가고 설악산에 주저앉아서 저렇게 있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볼수록 울산 바위는 참 대단하고 웅장함이 드러난 바위고 안정감이 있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하심도 똑같다는 말씀입니다. 생각하면 할수록 나 같은 죄인을 살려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얼마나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지, 또 우리를 한번 자녀 삼아 구원하셨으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울산바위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계속 그 자리에 딱하니 버티고 있는 것처럼 안정성을 우리에게 보장해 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것을 우리 몸의 건강으로 말하면 항상성이에요. 어제까지는 그렇게 피곤했는데 눈 뜨고 일어나면 다시 활력이 생기게 하는, 우리 몸의 건강을 하나님이 이렇게 평상적으로 유지해 주는 거. 근데 구원에 있어서도 마찬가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심이 매일 죽을 듯이 말입니다. 이러셨다가 저러셨다가 그리스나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들처럼 그렇게 변덕이 심하시다면 우리는 늘 긴장하고 두려운 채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핏값을 치러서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의 소유, 특별한 보석 같은 존재로 우리를 삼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은 그렇게 안전할 수 있다. 이것이 구원의 반석이라는 고백 가운데 담겨있는 시인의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울산 바위와 같구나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이 역사가 얼마나 놀랍고 대단하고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이렇게 놀라운 사실에 대해서 그 이유를 3절에서 부연적으로 이렇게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다. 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울산바위처럼 크고 웅장하고 위대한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 자체가 크신 하나님이시고 세상의 그 어떤 신들과 비교해 볼 때에 비교도 안 되는 왕중의 왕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사건이 더 놀랍고 위대하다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라고 할 때 이 크신이라는 표현은 구약성경이 어디에 또 나오냐면 모세가 그 당시 노예로 고통당했던, 그리고 아들을 낳으면 나일강에 던져서 죽어야 될 운명에 있던 이 모세가 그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날 뿐 아니라 그 당시에 오늘날의 미국처럼 세계의 가장 큰 나라의 제국이었고 가장 문명과 학문이 발전했던 그 애굽의 궁전에 들어가서 거기서 기하학, 천문학, 온갖 학문을 다 섭렵한 존재로 변화될 때 그때 쓰인 단어가 오늘 크신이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노예 가문에서 마땅히 죽어 마땅한 그 작은 아이가 말입니다. 그 나라의 통치권자의 심장부에 들어가서 장차 왕위를 계승할 수 있는 그 대통을 이어받을 넘버 1, 2, 3 안에 탁 어깨를 펴고 들어갔다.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표현할 때 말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표현법을 잘 찾지를 못해서 그와 제일 유사한 것들을 찾아서 표현하지 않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 대해 뭐라고 비유할까? 아, 여인들이 결혼하기 위해서 신부가 단장할 때와 같다고 하면 딱 맞겠구나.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는데 하나님의 크시고 위대하심에 대해서 오늘 모세가 그렇게 놀랍게 위대하게 변화된 모습을 하나님께 그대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신들보다 다른 신들과 비교하고 있는 이 장면을 하나님께서 실제로 온 우주의 통치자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뭐로 비유하면 딱 마음에 다가올까 그랬는데 항공모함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어. 여러분, 항공모함은 어떻습니까? 배들 중에 말입니다. 딱 비교해 보면 항공모함보다 더 큰 배는 없어요. 근데 이 항공모함은 얼마나 큰지 비행기까지도 말입니다. 한 대도 아니고 수십 대를 비행기를 그 위에 이륙시키고 착륙시킬 만큼 어마어마한 배가 항공모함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라라는 이 표현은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하나님은 일반적인 보통의 배가 아니라 항공모함 같은 분이시다. 그런 표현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믿는 하나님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견줄 수 없는 가장 크시고 가장 위대하시고 그 품은 너무 넓고 깊고 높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가 뭐라고, 나 같은 게 뭐라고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시고 내게 있는 허점, 오점, 결점 다 뒤범벅이 돼 있는데 다 씻겨주시고 가려주시고 고쳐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거룩한 신부로 하나님의 나라의 유산을 상속할 상속자로 나를 세우셨다는 이 사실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신비한, 참으로 미스테리한 사건이 아닐 수 없다. 오늘 시인이 그 사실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결과는 뭐였습니까? 2절에 보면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그랬습니다. 기뻐서 소리치게 되었다. 이것이 1절과 2절에 나오는 핵심적인 시인의 반응이에요.
죽음의 위기에서 죽을 줄 알았는데 거기서 살아났을 때 말입니다. 야, 이제 살았구나 하고 소리치는 거예요. 어제로 우리나라에 코로나19 확진자가 생긴 지가 딱 6개월이 됐다고 합니다. 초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중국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확진된 그 중국 사람, 여인. 중국에 있으면 죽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와서 치료받고 살아서 의료진에게 영어로 쫙 편지를 써서 감사의 마음을 전했던 그 사건 말이에요. 근데 죽을 목숨인데 죽은 줄 알았는데 어떻게 대한민국에 와서 내가 이렇게 살았구나. 그 기쁨이, 그 감격이 그 편지에 그대로 나타났어요. 오늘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보인 반응이 똑같습니다. 나는 내 죄 때문에 죽어 마땅한 존재인데 그 위대하시고 크시고 놀라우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나를 살리셨어. 이제 나는 살았구나. 이제 나는 살았구나 하고 감사와 감격에 목이 메어 외치는 장면이 바로 시인이 하나님을 향해 했던 고백이. 감사함으로 시를 지어 노래하자. 감사할 수밖에 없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최대한 다 동원해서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밖에 없다. 그런 고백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하나님이 이처럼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 되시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셨는데 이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누리기 위해서 오늘 말씀 처음에 나오는 오라라는 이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오라. 이 오라라는 단어는 걷다라는 단어가 쓰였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라는 이 동행이란 말도 똑같은 단어가 쓰였어요. 제주식으로 말하면 올레길을 쫙 걷는 거죠. 우리가 일상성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 올레길을 걸으면서 함께 대화하고 인생 이야기를 나누고 근심도 나누고 기쁨도 나누는 삶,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에 우리가 응답해야 하는 우리 응답이고, 그럴 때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의 반석이라는 사실을 더 깊이 깨닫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절 상반절에도 보면 그 앞에 나아가 그랬어요. 여러분, 신앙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좀 더 전문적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는 거예요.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는 아무 상관도 없이 살아가는 삶은 산소가 부족해서 숨을 제대로 쉴 수 없는 답답한 모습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어요. 아무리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의 임재 아래 살았던 신앙인들은 그 주변의 환경의 변화나 주변의 압박에 절대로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왜? 크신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의 반석이라는 것을 하나님의 임재 아래서 너무나 분명히 알고 느끼고 있는데 주변에 다른 게 절대로 흔들 수가 없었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의 반석이 되신 것이 오늘 시편 95편의 기자에게 뿐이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도 구원의 반석이 되신 저 설악산의 울산바위처럼 웅장하고 위대하고 영광스럽게 우리를 든든히 서게 하시고 우리를 든든히 지켜보아시고 인도하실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그 하나님의 임재 아래 오늘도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심을 깨닫고 그 안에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더 이상 지역 감염 확산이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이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은혜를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깊고 높고 넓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품 안에 날마다 안기게 하시고 그 영광스러운 임재를 온전히 충만히 맛보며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 하늘의 평강, 하늘의 기쁨이 우리 안에 날마다 차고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 지역 확산이 더 이상 아버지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이 나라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위기를 기회로 삼을 수 있는 하늘의 지혜를, 권능을 오늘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이 땅의 교회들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친히 능력으로 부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너무 더운 여름 아버지 가운데서 육신이 약하여 수술 회복 중인 우리 성도님들을 속히 회복케 하여 주시고 암과 또 오래전에 앓았던 암이 재발하여 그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절망 속에 부러지는 심령들마다 아버지 죽음을 뛰어넘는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킴받으리라 하신 주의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의 생명의 새로운 역사를 친히 이루어 주시옵소서.
앞길을 나아가야 되는데 커다란 장애물이 막혔어 아버지 여리고성처럼 골리앗처럼 막아서는 것들 때문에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하는 주의 성도들 있습니까? 담대하게 주의 하나님 믿음으로 돌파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내가 함께하기에 두려워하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고 하신 약속 붙들고 오늘도 담대히 승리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해 하나님 가정을 혼란케 하고 이 나라 민족의 인구 절벽을 더욱더 가속화시키고 하나님의 복음을 근본적으로 전하는 것을 막아서려는 모든 악한 시도들이 이번에도 무산되게 하여 주시고 이를 위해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고 온전히 힘을 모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살아갈 때 우리를 지켜주시고 무더위 가운데서 공부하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또 가르치는 교사들 주여 은혜로 친히 덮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 되시기 위해 골고다 언덕에 친히 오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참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값없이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이 사실을 깨닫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임재 아래 살도록 우리를 친히 이끌어주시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시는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